프랑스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일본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1쿼터 초반 거세게 몰아붙이는 일본. 웸반야마가 물꼬를 터주는 프랑스죠. 고베어가 에펠탑의 높이를 보여줍니다. 에펠탑보다 더 큰 선수가 있네요. 1쿼터부터 슛감이 좋은 웸비죠. 포니에게 찔러주는 웸비. 고베어가 다시 한번 높이로 응징합니다. 일본도 생각보다 만만치 않은데요. 수비 성공한 프랑스의 속공 찬스. 르솔이 환상적인 덩크로 마무리합니다. 칼말론의 덩크를 따라했죠. 호킨슨의 페이크가 좋았네요. 일본의 저력이 무섭습니다. 결국 다시 동점이 된 두 팀. 호킨슨의 슛감이 예사롭지 않네요. 탑에서도 하나 쏴주는데요. 결국 역전당한 프랑스. 하지만 다시 리드를 잡습니다. 유키의 미친 4점 플레이. 에이스 본능을 드러내는군요. 호킨슨에게 찔러주는 유키. 웸비를 넘어버립니다. 포니에가 에이스를 자처하는군요. 그런데 4점 차로 달아나는 일본. 스트라젤이 페이크를 주죠. 여기서 4점 플레이가 나옵니다. 자유투는 과연? 일본의 마지막 공격 찬스인데요. 웸비에게 찔러주는 바툼이죠. 포니에게 슬쩍 떨궈주는 웸비. 유키가 림 어택 시도하지만 프랑스 괴인이 막아섭니다. 그리고 또 사기를 치는군요. 포효하는 프랑스 괴인. 반드시 3점이 필요한 일본이죠. 하지만 시간이 부족합니다. 가까스로 승리를 따낸 프랑스. 표정이 썩 좋아 보이진 않네요.